지난 십일일 이종혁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무대 멋지게 잘 봤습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지난 십이일 막을 내린 뮤지컬 마틸다 공연장을 찾은 이종혁과 그의 아들 탁수의 모습이 담겨있다. 탁수는 이종혁 옆에서 수줍게 미소를 지어 보이며 카메라를 향해 포즈를 취하고 있다. Instagram actorjonghyuk 이천십사 년 방송된 엠비씨 아빠 어디가에 동생 준수와 함께 출연한 탁수는 어릴 적부터 훈훈한 미모로 주목을 받았다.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탁수는 어느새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었으며 아빠 이종혁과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백팔십 센티미터의 우월한 키를 자랑하고 있다. 방송 당시와 비교해 몰라보게 성장한 탁수의 모습을 본 누리꾼들은 "와, 키 큰 거 봐. 곧 아빠 뛰어넘을 듯", 탁수가 벌써 고등학생이라니, 역변 없이 잘 컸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이종혁은 과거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첫째 탁수가 배우를 꿈꾸고 있다라고 전한 바 있다.